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어, 드디어 테슬라에서 어, 지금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문자가 왔는데 카카오톡으로 지금 날짜로 보면은 지금 사월 십, 십사일, 어, 제가 아, 오월 십사일이죠. 지금 제가 사월 이일 날 어, 오전 열 시 한 십 분경에 어, 주문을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그 정도 시점에 지금 주문을 넣었는데 이제 문자가 이렇게 예, 연락이 왔고 카카오톡으로. 요새는 옛날에는 제가 이 년 전에 계약할 때는 문자로 보내주고 했는데 이제는 이제 카, 카카오톡 그 채널을 공식화해서 카카오톡으로만 이렇게 보내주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문했던 차량이 이제 보조금 신청 지역을 이제 파악하고자 이렇게 이렇게 문, 이제 연락이 왔는데 이제 이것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제 전 이제 점차 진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조금 신청 지역 같은 경우는 이미 소진된 지역도 제법 많고 해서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보조금을 많이 탈 수 있도록 어 빨리 빠른 시, 빠르게 진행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모델 Y 알더블유 같은 경우는 알더블유디 같은 경우는 이미 수령한 사람들도 있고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몇몇 어쨌든 수령한 그 차량도 조금 제가 좀 보기는 봤는데, 그래서 이미 지금 조금 알더블유디는 이제 인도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아마 아홉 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한 열 시 정도까지 한 시간 정도 왔던 이제 물량은 아마 조금 어느 정도 진행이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 시간대를 이제 보조금 신청 지역하고 이런 내용 설문조사를 시작, 필두로 해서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기간은 이제 오월 십육일, 지금 오늘은 지금 현재 오월 십오일이거든요. 그래서 내일까지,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설문 답을 해줘야지만 차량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또 차량 인도를 확정하는 것은 아니미, 아니지만 이제 이게 이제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은 차량 인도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어, 뉴 모델 Y 이 분기 보조금 설문조사 안에 링크 안에 들어왔고, 이제 상세한 내용을 어쨌든 여기 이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문 대상에는 이제 사월 이일 오픈한 당일날 이제 주문한 모든 사람에게 지금 발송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좀 시간을 나눠 가지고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도 있을 건데, 지금 벌써 전기차 보조금이 마감이 된 지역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좀 진행을 해서 차량을 어쨌든 보조금을 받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하루 동안에 되게 주문이 많이, 많이 들어왔을 텐데, 어쨌든 그 많은 차량에게 한꺼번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낸 거 보니까 조금 급박한 상황인 거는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 보조금 탈 수 있는 지역에 조금 더 어쨌든 차량 투입을 더 하려고 하는 이 테슬라의 의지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설문조사가 차량을 인도를 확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확률은, 확률은 높, 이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잘만 진행을 하면은 차량을 순조롭게 인도도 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지역 보조금인데, 보조금이 남아 있어야지만 또 남아 있는데도 자꾸 소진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 선착순 안에 들어야지만 내가 보조금을 받고 차량을 이제 인도를 확장 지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미리 설레발 치지 말라고 어, 이런 메시지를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뭐 쭉쭉쭉 내용이 있는데, 어, 그리고 가족, 가족 관계 내 명의 변경, 그러니까 내가 계약을 했어도 이제 다른 가족도 이 차량을 어쨌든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기준으로 해서 또 설문조사 답변해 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상세하게는 나중에 명의 변경하게 되면은 어, 이제 어드바이저랑 나중에 전화 연락이 됐을 때, 아, 누구누구의 명의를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어, 멘트를 어, 나눠 서로 이제 이야기를 주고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인도 준비가 되면 나중에 셀프 예약 링크가 발송이 되는데, 근데 거기 들어가서 이제 예약을 하고 더 진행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차량 인도 가이드랑 뭐 리스 할부, 뭐 그다음에 뭐 테슬라 제휴 프로그램, 뭐 제휴 보험 프로그램도 있고 뭐 쭉쭉 있는데, 어, 요런 거는 저도 참고적으로 나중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기록해야 될 내용이 여기 이제 주문번호 알엔으로 시작하는 주문번호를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문번호, 주문번호 여기, 여기다가 이제 넣겠죠. 그 다음 이제 이름 넣어야 되고, 테슬라 계정 이메일 주소도 이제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넣어, 넣어줘야 되고, 예신 요런 식, 요런 형식으로 넣어주면 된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핸드폰 이제 표기할 때, 기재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적잖아요. 그런 형식이고, 그리고 보조금 신청 지역, 이제 보조금 상황에 따라서 이 분기 진, 이제 인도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이미 소진된 지역도 있어서 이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삼 분기 때 이게 추경 예산 편성이 돼가지고 소진이 됐지만 삼 분기나 사 분기 때 받을 수 있는 지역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가 속한 지역에 어, 그 전기카 관, 전, 전기자동차 보조금 관련 과에다가 문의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등록 명의, 차량 등록, 등록 명의를 이제 누구로 할 건지, 개인으로 할 건지, 개인 사업자로 할 건지, 법인으로 할 건지 이렇게 체크하는 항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조금 우선순위 대상자는 여기에 이제 뭐 다자녀라든지, 그 다음 청년 생애 최초 차량 구매자, 그 다음에 차상위나 기초수급자, 뭐 취약계층, 생애 최초 차량 구매자, 그 다음에 어, 노후 경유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런 혜택이 더 있는가 봐요. 그래서 뭐 구체적인 이런 어, 혜택은 빨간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해당 사항이 없으면은 해당 사항 없음을 어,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보조금 신청 불가 시 다른 방법으로 인도 방, 인도 희망 여부. 어, 그러면은 보조금이 안 될 때 타 지역으로 내가 이제 가족 명의로 이제 진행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스 형태로 예, 어, 진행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떤 그 선택하는 항목도 있으니까 선택을 해서 이 설문조사에 이제 응하시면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차량 이제 구매와 관련된 이제 사항들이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문자를 받고 이 받고는 음, 대략 한 빠르면은 한 일 개월, 예, 일, 일 개월 안에 충분히 차량을 이제 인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이 이제 오월 십오 일, 예, 정도 되니까 일 개월 뒤면은 한 유월 초순 정도쯤은, 초중순쯤에 차량을 인도를 할 수 있겠죠. 이제 그 당연히 이제 차량 보조금이 남아 있는 지역에 한해서 예, 인도가 가능하지 싶은데, 어쨌든 요 문자를 받으신 분은 그래도 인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제 그 차량을 좀 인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니까 조금 음, 즐거 조금 너무 설레발을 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 안도하면서 이 내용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